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음, Dark Mirror of Tragedy의 김경선님이 오셔가지고 미리 양, 잠깐 얘기를 좀 나눴었는데, 경선님이 그런 얘기를 책의 마지막에 하셨어요. 이 얘기 꼭 넣어달라면서, 어? 밴드 한다고 다 굶고 지내고 어렵게 사는 거 아니에요? 예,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저 들을 때, 어? 요즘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할까? 어? 뭐 머리 기르고 다닌다고 다 배골이하고 뭐 이러고 다닌다고 생각할까라고 했는데, 어, 저도 책이 나온 후에 이제 반응들을 살피느라고 이러저러 찾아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떤 분이 정말 그 반응 글에다가 어? 그 부분이 충격적이었다 오히려. 예. 아티스트들이 안, 안 굶고 다닌다고? 이런 말이 충격적이었단 말을 듣고 되려 충격을 받았어요. 음. 어쨌든 아직도 사람들이 이렇게도 생각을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음, 공통적으로 이제 다시 한번 드리고 싶은 질문은, 우리가 일과 음악을 병행을 하고 있잖아요. 음. 과연 일이란 무엇인가? 왜 밴드와 병행을 하는가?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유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였어?
음, 음. 어, 어. 이따 개별 질문 따로 가. 갑자기 반말? <laughs> 네.
자유로 아니었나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부분은 조금 어쩌면 전업음악인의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Jambinai 이일우님의 이야기를 한번. 음.
아, 예, 그 음악을 하면서 어, 직장 생활을 병행해야 되는 건 그거는 뭐 대부분 어쩔 수 없, 없이 이제 한국에서 어, 당연히 이제 돈을 벌어야지 이제 기본 삶을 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음악으로서 그게 이제 해결이 된다면 병행을 안 해도 되지만 보통은 모든 뮤지션들이 다 병행을 하면서 음악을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예전에 되게 어, 그러니까 Jambinai 이전에 지금도 하고 있지만 그 하드코어 밴드들 같은 걸 하고 있었는데 거기 보면은 되게 아 우리는 뭐 음악을 하기 위해서 뭐 직장을 갖는 우리는 뭐, 뭐 멋있는 하드코어 밴드야 막 이런 메시지를 되게 많이 노래로 했던 그런 밴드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 개인적으로는 아니 다 그렇게 사는데 뭐 그렇게 뭐 잘났다고 너무 본인들 너무 티내는 거 아닐까. 그래서 지금 한국의 많은 뮤지션들 보면은 다 겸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옛날에는 이제 어, 음악으로서만 뭐 승부를 할 거야 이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정말 잘 못 먹고 그랬다면 지금은 뮤지션들이 다 이제 어, 그러면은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다 아마 직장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불행히도 저는 직장을 갖고 음악을 했다가 저는 이제 저희가 하는 밴드가 이제 코로나 전에는 한 달, 아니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두세 달씩 투어를 나가야 되는 그런 밴드였었거든요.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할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사표를 쓰고 나와서 어쩌다 보니 진짜 팔십 년대 스타일의 뮤지션이 됐, 됐거든요. 진짜 전업으로 해야 되는. 어 근데 이게 어 굉장히 힘든 면도 있는데 대신 또 이 음악으로 어떻게든 뭐 해야 된다라는 또 책임감이 생겨서 또 한편으로는 음악에 더 뭔가 사활을 걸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어, 또 힘들 때는 또 직장이 있을 때가 그립기도 하지만 또 그렇지만 또 다시 또 투어를 다니면서 또 음악을 해서 또 적게나마 또 이제 어, 어떤 수입을 얻고 그러면서 또 어, 생활을 해 나가고 있고요. 또 밴드를 하다 보면 밴드만이 아니라 어, 저, 저 뮤- 뮤지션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구나 이래서 뭐 어, 영화 쪽이나 무용 쪽이나 뭐 씨에프 쪽이나 이런 데서 음악 의뢰가 오기도 해요. 그런 부업을 또 하면서 어떻게든 또 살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예, 그래서 전업 뮤지션은 어떻게든 이렇게든 저렇게든 어떻게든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뭐 나우는 구십구 년에 시작을 했으니까요. 근데 초반만 해도 정말 극단적으로 음악을 하면 음악만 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들이 조금 존재하던 시절이었어요. 근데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근데 아직도 그럴까요? 그런 많이 바뀌었겠죠. 예, 근데 어, 음.
시절 때는 대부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바뀌어, 바뀐 건 확실히 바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바뀐 부분이 있다면 어떤 그 음악 생활을 <clears throat> 하는 비중과 어, 이 어느 정도의 돈을 벌고 생활하는 비중을 나누, 나눈다 그래야 되나? 예, 그렇게 바뀐 것 같아요.
어쩌면 그 당시가 뭐 좋게 말하면 순수하고 열정적이었을 수도 있는데, 근데 뭐 이 갈수록 이 첨예해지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 꿈만 쫓을 수는 없는 거고, 음, 그러다 보니 그러니까 어느 순간 뭐 우리들이나 우리 친구들은 다 일하면서 음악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워졌고, 어, 이렇게도 충분히 가능하구나라는 것들이 뭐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데, 의외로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사실 책에서도 이런 부분을 다룬 거긴 하거든요. 의외로 잘, 그러니까, 음, 머리 기르고 다니면 다 음악만 전업 음악인인 줄 알고 진, 뭐, 뭐 저 개발해요? 뭐 이런 얘기하면 놀라는 사람도 있고, 예. 음, 네. 요즘은 오히려 전업 밴드가 대부분 어쨌든, 음, 혹시라도 이제 그 일반 대중들도 그런 편견을 좀 더 이상은 갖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고, 예. 그리고 뭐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 다른 밴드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책의 여러 에피소드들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음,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거죠. 뭐 일을 하면서 음악하고, 음악하면서 일을 하고 이렇게 사는 거고. 혹시 일에 대해서 또 직장과 음악에 대해서 또 한마디 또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일단 이렇게 되게 자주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 음악으로 먹고 사는 시대는 이제 지났다라는 얘기를 저는 되게 자주 해요. 예. 어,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음악으로 먹고 산다는 거하고 내 음악으로 먹고 산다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이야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자기 음악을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뭔가 기본적으로 어떤 펀더멘탈이 있어야 되는데 그건 경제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티스트 현대 현 시대를 살아가는 아티스트들에게는 기본적으로 그 펀더멘탈을 지켜갈 수 있는 경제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음악 내에서 찾기에는 너무 어려운 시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게 전세적인 추세이고 어 뭐 Jambinai 정도는 아니지만 저도 몇 번의 해외 투어를 다니면서 실제로 그 대뮤지션들의 사- 사례를 직접 옆에서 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기억나는 사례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디아볼리칼이라는 이제 스웨덴의 어, 데스메탈 밴드인데 드러머가 Dark Funeral 드러머거든요. 되게 유명한 드러머 어, 그 밴드를 같이 하고 있는데 그 밴드의 기타리스트가 이제 Nightliner라는 걸로 이제 투어를 다녀요. 이제 Nightliner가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그 침대가 있는 그런 버스거든요. 이제 그 버스의 절반 정도는 침대가 이렇게 있고 나머지 반 정도는 의자가 있는데 그 기타리스트가 계속 태블릿으로 뭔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냐 물어봤더니 일러스트를 계속 그리고 있더라고요. 지금 클라이, 클라이언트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나는 지금 이걸 빨리 해서 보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름 있는 밴드들도 투어를 돌기 위해서도 음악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계속 병행하고 있다는 거를 보고 아, 얘네들도 뭐 별다른 특별한 게 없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두 번째 사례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플래시갓 아포칼립스라는 밴드와 같이 투어를 할 때인데 어 투어가 이제 뭐 예를 들어 뭐 한 달 정도 되는 투어인데 그 중에 한 중간 정도 되는데 거기 베이시스트가 와서 인사를 하는 거예요. 자기 이제 집에 간다고. 너 그럼 집에 가면 투어는 누가 도냐고. 그랬더니 새로운 세션 멤버가 와서 나머지 투어를 다 할 거다. 그럼 너는 지금 왜 가는 거냐? 회사를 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자기. 그거를 보면서 플래시갓 아포칼립스 정도 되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상당히 아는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실제로 한국에 얼마 전에 투어 왔었죠. 네. 그 정도로 유명한 밴드인데 예, 그들도 이 현실을 비껴나가지 못한다는 거를 보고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조금 더 확고한 생각이 들었던 게 예, 자신의 음악을 지켜가기 위해서는 예, 경제력은 필수이다. 그리고 이것은 음악 내에서만 기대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본인 자체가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저 나름대로 어떤 결과를 냈습니다.
어, 저는 그냥 회사에서 뭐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마이크 좀 잡고 말씀해 주세요. 말씀하실 때. 네. 여기는 뭐 책에도 소개됐지만 Vassline의 이기호님은 뭐 학원 원장님이세요. 미술학원. 어.
저는 어, 그 Vassline 초창기 때부터 인터뷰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직장인 밴드라는 컨셉이었는데, 어, 근데 이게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다들 직장을 다니고 있고 해서 그렇게 뭐 유별나게 뭐, 어, 튀어오르는 그런 이슈는 아니었고, 제 생각에는 약간 관점을 달리해서 보면 지금 우리 음악에만 지금, 어, 포커싱을 맞춰서 보고 있는데, 어, 일을 메인으로 봤을 때는 사실은 워라밸이죠. 워크, 일과, 어, 삶의 어떤 균형을 맞추는 약간 그런 건데, 저는 일도 되게 그때 디자인 일을 하고 있었지만, 어, 디자인 회사에서 디자인 일을 예전에 하고 있었지만 그것도 굉장히 좋아했고, 그리고, 어, 밴드도 음악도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그 두 개를 되게 균형을 맞춰가면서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음악하는 사람들은, 어, 일을 되게 하기 싫은 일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 다행히도 뭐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거 제가 좋아하는 그런 분야에, 어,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은, 어, 밴드도 하고 있고, 어, 그림도 그리고 있고, 그래피티 작업도 하고 있고, 뭐 낚시도 다니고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배짱이 같네. 그래서 그런 것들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밴드를 만약에 계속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뒷받침해 줄 만한 일을, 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전업 뮤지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야기가 좀 달라지죠. 전업일 경우에는, 어, 뭔가 좀 트렌디한 것들에 좀 맞춰 가야 되고, 내가 이런 음악을 했을 때, 어, 청중들이 그거를 다 좋아해 줄까라는, 어, 생각도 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힘들, 힘든 케이스잖아요. 저희가 우리 메탈 음악을 하기 때문에 메탈 음악 할 이에 조금 힘든 우리나라에서는 뭔가 그런 근원이 되는 메인 잡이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아마도 저희가 장르가 다 언더그라운드 음악들이기 때문에 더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음, 어쨌든 간에 전업 음악인이라고 하면 그렇다고 전업을 뭐, 어? 왜 일을 안 하고 음악을 해? 라는 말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전업은 완전히 결이 다르고요. 그런 분들은 뭐 아예 길이 다르고 각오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음악, 그리고 뭐 특히나 대부분 이제 세고 시끄러운 <laughs> 음악을 하고 있지만 이런 언더그라운드 음악 그리고 비대중적인 음악을 한다면 어, 자기 일상 직업도 굉장히 소중히 해야 된다라는 얘기들을 뭐 다 책에서도 그렇고 전달을 하고 싶습니다. 예, 예.